나마스테. 안녕하십니까. 저는 건축공학과에 재학 중인 이십이 학번 김주하라고 합니다. 지금은 이제 인도 자무앤 캐시미어 지역의 스리나가르라는 지역에 와 있고요. 어쩌다 제가 인도 여행 브이로그를 찍게 됐습니다. 그 시발점이 오월쯤인가? 제가 에타에 글을 썼었거든요. 이제 아시는 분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랑 같이 인도 가실래요? 라는 제목으로 글을 올렸었던 것 같은데 그게 생각보다 반응이 되게 좋았었단 말이에요. 여차저차해서 이렇게 브이로그까지 찍게 됐네요, 제가. 근데 왜 인도 여행을 하냐라고 물어보시면 사실 저는 원래 여행을 좋아합니다. 저희 학교 방학이 되게 길잖아요. 한 삼 개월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겨울방학도 이 개월이 넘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약간 이 방학을 좀 의미 있고 보람차게 보낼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그 일 학년 때 결론 내렸던 거는 세계 여행을 하자. 근데 좀 경험을 할 수 있고 고생도 좀 하면서 좀 이색적인 경험을 할 수 있게 배낭여행을 하자 라고 해서, 그래서 이번 여름에는 원래 인도를 혼자 오려고 했었는데 배낭여행 이렇게 누군가한테는 되게 쉬운 선택일 수 있지만 누군가한테는 되게 어려운 여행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맨날 하는 혼자 하는 여행을 같이 할 만한 사람을 학교에서 구할 수 있으면은 재밌지 않을까 해서 에타에다 글을 썼던 건데 어떻게 어떻게 해서 동행을 <laughs> 구해서 진짜 진짜 같이 올 줄은 상상도 안 했거든요. 제가 원래 혼자 여행하는 걸 좋아해서 그래서 <laughs> 진짜 같이 여행을 오게 됐습니다. 이제 다들 각자의 방법으로 보람차고 의미 있는 방학을 보내고 계실 거라 믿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저 나름대로 제가 생각하는 알차게 보내는 방법, 이 청춘이 한 번 오는 거잖아요. 근데 그냥 슉 지나가면 아까우니까 제 나름대로 제가 생각하고 제가 경험한 대로 느낀 제 청춘을 즐기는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약간 이렇게 소개 영상을 찍으라 해서 찍는데 상당히 어색하네요. 뭐 소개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청춘이 세계를 여행한다. 그거면 충분하지 않나 설명이. 네, 아무튼 지금은 이제 스리나가르 달 호수의 보트하우스에서 지내고 있고요. 앞으로 이제 제가 보여드릴 인도 여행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넷냐완. 아, 여기는 이제 서울과학기술대학교입니다. 이번에 이제 인도 여행을 제가 떠나게 됐습니다. 근데 여행 학교 아니야. 이번 인도 여행은 혼자 가는 게 아니라 동행을 구해서 가게 됐습니다. 아, 사실 저도 동행 구해서 가는 건 처음이어서 좀 이상하긴 한데 일단은 저희 학교 선배님과 동행을 해서 여행을 가게 됐습니다. <laughs> 네, 저와 같이 인도에 가실 연성이 형님이십니다. 가시죠.
가자.
어쩌다가 떠나게 된 인도. 계획을 짜려 모였습니다. 이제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족발 먹으면서 짤 것 같은데 일단 제가 짠 코스들 중에서 초이스를 고르고 어떤 코스로 갈지를 상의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음. 인도 여기가 이제 파란색 점들이 제가 짠 코스들인데 북부랑 여기 북동부랑 북서부랑 이렇게 해서 세 코스, 네 코스 정도 생각해서 그 위주로 얘기를 해보지 않을까.
많다.
우리가 여행하는 시기를 봐야 되거든. 칠월달에 가자. 칠월이면은 여기가 일단 싹 다 장마철이야. 몬순 기간이어서 장단점이 있는데, 아 단점부터 얘기하면 비가 와.
음, 그래. 음,
좀 습하다. 그리고 비가 오니까 이제 여행에도 이제 좀 길 컨디션이나 그런 것도 안 좋아질 수도 있고 여행하면서 좀 찝찝할 수 있다. 이게 가장 큰 단점? 그나마 단점이라고 하면? 근데 장점!
음.
뜨겁진 않아. 왜냐하면 그 우기철 전에 가면은 비가 안 내리잖아.
아, 그래? 어.
그래서 쪄. 사람이 말라가. 비 내리면 좀 시원하기도 하고 음, 그런 게 포인트? 근데 여기서 문제가 된 지역, 일단 <clears throat> 라자스탄. 라자스탄은 사막이야. 일단 라자스탄에 아마 가면은 여기 자이푸르, 조드푸르, 자이살메르, 우다이푸르 이렇게 네 개를 갈 것 같거든. 여기는 여름이잖아. 진짜 쪄 죽어. 사십 도 이상 올라가. 그냥 한여름 사막이라고 하면 돼.
야, 씨, 어디는 비가 오고 여기는 비가 안 와?
그리고 아마 이번 여행의 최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극동부. 여기 이제 델리를 위로 가면은 레 지방이 나오거든. 자미앤드 캐시미어 쪽.
음.
여기는 이제 히말라야 쪽이니까 추운데 원초에 여름이어서 가을 날씨로 변해.
히말라야?
그냥 좀 선선하게.
여기 가을이야?
여기가 이제 그 우리가 가는 계절이 딱 여행하기 좋은 시즌이야. 그래서 인도 여행을 얘기를 보면은 여름엔 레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여기 이제 그때 내가 얘기했던 마날리가 여기가 약간 인도의 스위스라 불리는데, 그 다음에 이 레, 레 옆에 그 산속의 바다라고 불리거든.
음. 음. 아, 경치 지기네.
판공초랑 여기 위에 올라오면 스리니가르, 북쪽으로 요렇게 도는 코스, 그 다음에 사막 도는 코스, 그리고 잘 아는 이제 바라나시, 갠지스강 이 코스.
바라나시. 아.
그래서 이쪽 코스랑 아니면 이쪽 코스 이렇게 세 개가 있어. 그리고 중심부에는 이제 델리 관광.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세 개가 있는데 아마 여기서 두 개를 골라서 형이랑 같이 않을까.
음.
왜냐면은 세 개를 다 가면 아마 육 주가 넘어갈 것 같아서, 그러면은 형이 좀 빡세니까.
아. 첫 스타트가 중요하겠구나.
음.
가고 싶은 데 없어?
난 다 갈 거야. 그러니까 나는 일단은 레는 꼭 같이 가면 좋겠거든.
그래.
음, 왜냐면은 일단 제일 쾌적하니까 여행하기. 그리고 유월, 구월 여행 자체가 인도 내에서도 레 위주로 돌아가니까
확실히 날씨가 좋으니까 많이 가겠네.
날씨도 좋고 이제 겨울에 가면 진짜 얼어 죽어서 여행 못 하는데.
음.
개덥다? 벌레 나온다? 냄새 난다? 오물 튀긴다?
오물 튀긴다.
너무 안 좋은 것만 얘기하나? 훈훈하다.
사람 냄새 난다.
어, 정이 느껴진다. 인도를 낱낱이 알 수 있다. 그 맥클로드 간즈 여기에서 잘하면은 그 다, 달라이라마 승려를 볼 수도? 티벳의 정신적 지주이신. 예전에 김주하였으면 잠은 맨날 그 도미토리 그 막 팔 인실, 육 인실 막 그런 데서 잤겠지만 동행의 최대 장점 일. 프라이빗 룸을 같이 쓸 수 있다. 이제 도미토리가 일 박에 팔천 원이야. 근데 막 프라이빗 룸이 이 인 일 실 그런 게 이만 얼마야. 그러면 사실 팔천 원 쓰나 만 원 쓰나 별 차이 없는데 개인 방에, 개인 침실에, 개인 욕실에 이 엄청난 차이가 있다. 이게 동행의 최대 장점이 아닐까.
그러네. 확 그러네.
그치. 이제 둘이 같이 이 층 침대 쓸 바에는 <laughs> 방 하나 잡는 게 나으니까. 최대 장점입니다. 이게 동행을 구하십시오. 이제 내일 인도 갑니다. 지금 영상을 트는 이유, 어, 여행 짐 소개하려고 들었습니다. 사실 뭐 대학교 들어가서 해외를 다섯 번째 나가고 있는데 여행 짐 소개하는 건 처음인 것 같네요. 뭐 어쩌다 하게 됐고요. 네, 그러면 간단하게 짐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제 가방 블랙야크 비에이씨 산악 가방입니다. 사십오 리터고 생각보다 내구성은 좋은 가방인 것 같지 않아요. 제가 지금 여행을 다섯 번 갔다 왔는데 그중에 세 번을 수리했어요. 이번에 세 번째 수리를 받았는데 이런 걸 생각하면은 썩 내구성은 좋지 않지 않나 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이제 미니 침낭 이번에 새로 샀습니다. 침낭을 원래 그 동계용 침낭을 들고 가려다가 침낭도 레 때문에 들고 가는 거죠. 레가 어느 정도 추울지 모르긴 한데 일단은 침낭을 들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미니 침낭 챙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속옷들. 속옷은 사실 별로 안 들고 가고 기능성 그런 의류가 들어있고 깔개용 여름 담요인데 아마 호스텔이나 그런 데서 이거 그냥 간단하게 깔고 자지 않을까. 제가 항상 가슴팍에다 메고 다니는 요 백팩 안에는 이제 뭐 목베개, 여권, 돈 제일 중요하다 보니까 매일 들고 갈 것 같고, 그리고 미니 타월, 노트북, 이, 이 더럽게 무거운 자식 게임 노트북, 이거만 해도 한 오 킬로그램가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이거 필수고, 그 다음에 두 달 동안 입을 옷 압축팩이긴 하지만 긴바지 두 개, 반바지 두 개, 그 다음에 반팔 두 개, 기능성 반팔 하나, 이렇게 세 개만 딱 챙겼어요. 고프로. 가방에 정리 안 하긴 했는데 여기 요렇게가 전부입니다. 사실 짐이 이렇게 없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짐이 없긴 한데, 아, 하나 안 넣었다. 그 파우치, 선크림이랑 선크림, 선스틱, 로션, 클렌징 폼, 비누 이렇게 들어있는 파우치, 이거까지 끝이에요. 예. 기간은 지금까지 갔던 여행들 중에서 제일 긴 것 같긴 한데 짐은 아마 제일 간소화가 된 것 같아서 좀 가방은 좀 금방금방 싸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샌들 하나까지, 신발 두 개, 샌들 하나, 등산화 하나가 제 전부입니다. 네, 뭐 더 가져올 게 없어요, 제가 봤을 때. 그러면 일단 공항에서 봅시다. 인천공항입니다. 여기를 사 개월 만에 또 오네요.
일본 갔을 때가 벌써 삼월 달이니까 네 달 지났습니다. 오늘은 칠월 오일, 내일 칠월 육일 새벽 비행기 타고 델리 갑니다. 델리. 너무 기대됩니다. 근데 이번 여행은 좀 걱정스럽긴 합니다. 잘 갈 수 있을지. 이제 저랑 같이 동행하기로 한 저희 선배님께서 오신다 하셔서 마중 아닌 마중을 나갈까. 약간 배낭여행 처음이라고 하셨는데 짐을 약간 어떻게 싸오셨을지가 궁금하네요. 요! 아우, 선배님.
아유.
자기소개 짧게 부탁드리죠.
건축학과 사 학년 김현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어쩌다 인도를 가게 되시죠?
그냥 너 따라가는데.
우리 이제 노숙 한 여섯 시간 해야 되는 거 알지?
아, 피곤해 죽겠다.
근데 서울이야, 여기는 서울.
아직 실감 하나도 안 나.
인도에서의 노숙과는 다르다. 여기는 안락하고 편하고 와이파이 있고 전기 있고 시원하고 다 있으니까.
일곱 시 오 분으로 예정하고 있습니다.
음, 새벽 세 시 십오 분 체크인 시작.
다시 한번 승객 여러분께 불편을 끼쳐드려 We are sorry for informing that the departure time of Vietjet Air flight
눈이 퀭합니다. 퀭해. 아, 아 눈이 퀭한데. 근데 지금 하고 들어가야 안에서 한두 시간이라도 좀 잘 것 같아요. 아. 근데 형이 좀 잤잖아.
잘 잤다.
아, 근데 지금 리턴 티켓을 안 사가지고 살짝 도박이긴 한데 도박이 성공하길 기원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거 아니 생각보다 너무 허술하게 왜 이렇게 쉽게 되지? 이제 티켓도 받았겠다. 네, 진짜 시작이구나. 이제 한국을 나갈 준비가 되셨습니다.
여기가 어디죠?
여기요? 요. 이 길 오랜만이구만.
오,
아, 또 누군가 함께하는 해결하니 설레는구만요. 어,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인도 델리는 아니고 아, 베트남이다. 와, 보여? 롯데리아? 날씨가 찐다 쪄. 엄청난 비가 내려가지고 모든 도로가 다 붕괴되고. 제발 전기 좀 들어와. 남는 게 없어요, 저는 이제. 고산병에 걸리면 어떻게 되냐? 이 증상을 한번 말해주시죠.
두통, 어지러움, 뭐 식욕부진, 울렁거림.
응급실밖에 없는데 응급실 가야지. We are here for all the altitude sickness.